격식을 뛰어넘는, 뛰어넘는 것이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격식을 도외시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사랑하기 때문에 필요한 격식을 더 진실한 마음으로 갖춰야 할 것입니다. 서로 사랑하기 때문에 격식을 무시한 채 부부가 되기를 약속했다고 해서 그날 당장 방을 얻어서 동거를 시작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시대가 많이 바뀌었죠. 요새는 뭐 일, 이 년 살아보고 그 다음에 <laughs> 결혼을 한다는 그런 말들이 많더라고요. 특히 일본이 그렇대요. 일본은 바로 결혼을 하지 않는데요. 한 이 년 같이 살아보고 그래서 맞으면 결혼하고 아니면 헤어진대요. 참 얼마나 정말 시대가 바뀌었는지 모릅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동거하는 것 아니잖아요. 결혼식이라는 격식을 갖추는 것이 저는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가족과 사람 앞에 서로 부부가 될 것을 엄숙하게 서약함으로 사랑하는 이에 대한 책임과 의무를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사랑은 사람들에게 결혼이라는 격식은 예식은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존중이요 상대에 대한 최고의 예의다라고 할 수 있어요. 내가 만약 사랑하는 사람을 나 자신을 함부로 대하고 무례하게 대한다면 여러분, 이 세상 누가 그를 존중하고 그에게 예의를 다해 주겠습니까? 이것은 비단 남녀 사랑에만 국한된 이야기는 아닙니다. 이 세상 모든 사람 간의 사랑이 다 이와 같이, 이와 같을 것입니다. 자식이 부모를 사랑하기 때문에 부모에게 예, 더욱 예의를 다하고 부모 또한 자식을 사랑하기 때문에 함부로 대하지 않고 자식을 존중해주고 자식에 대한 품위를 잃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스승과 제자의 사이도 서로 존중하며 사랑하며 지켜야 할 격식을, 예의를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더욱 그래야만 합니다. 세상이 우리를 보고 있기 때문에 서로에 대해서 사랑하고 예시, 예의를, 격식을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이일수록 형식적이고 의미 없는 타율적인 격식과 예의 범절의 노예가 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참된 사랑은 언제나 참된 격식과 진정한 예의를 자발적으로 수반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요한복음 십삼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의 길을 가시기를 목전에 두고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들고 계시던 주님께서 이제 당신이 이 땅을 떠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사실을 아시고 식탁을 물리치시고 자리에서 일어나셨어요. 그리고 겉옷을 벗으신 다음에 수건을 허리에 두르신 채 제자들의 발을 씻기기 시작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이 모습을 한번 머릿속에 그려보세요. 마지막 만찬 중 식탁에서 일어나신 다음 겉옷을 벗으시는 주님, 수건을 허리에 두르시는 주님, 그리고 가셔서 대야물을 떠 오시는 주님, 이내 제자들의 발 앞에 무릎을 꿇으시는 주님, 그리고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는 주님, 이것은 여러분 결코 스승의 모습이 아닙니다. 영락없는 하인들, 종들이 하는 자세입니다. 제자들 앞에서 스승으로서의 권위, 격식을, 예를 다 벗어버린 모습인 것입니다. 주님의 이 파격적인 모습을 보고 제자들이, 역시 수제자죠, 베드로가 당황스럽고 깜짝 놀란 것은 전혀 이상한 일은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이 파격적인 모습만으로 일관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요한복음 오늘 십이 장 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본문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저희 발을 씻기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저희에게 이르시되, 주님께서는 제자들의 발을 다 씻기신 후에 바닥에 무릎 꿇은 김에 그냥 바닥에 앉아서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수건을 허리에 두른 김에 그냥 그대로 겉옷을 벗은 김에 속옷으로만 그냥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는 자리에서 일어나셨어요. 허리에 두르신 수건을 풀으시고 정돈하신 후 겉옷을 다시 입으시고 본래 당신이 앉으셨던 자리로 돌아가셔서 정좌하신 뒤 비로소 입을 여시고 말씀하셨습니다. 왜 주님께서 새삼 스승으로서의 격식과 예를 갖추셨을까요? 제자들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지금부터 하실 말씀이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주님께서 이제 스승으로서 예의를 갖추어서 말씀하시는 이유는 그래야 제자들 역시 주님 앞에서 자신들을 다시 제자로서 자세를 가다듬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들 역시 제자로서의 격식과 예를 다해 스승의 말에 집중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주님은 제자들 향하신 그 사랑은 천하 만물보다 더 크고 깊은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일마다 주님의 전에, 주님의 전에 나와서 예의와 격식을 갖춰 하나님을 경배하시게 하실 것일까요? 말할 수 없이 저와 여러분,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한 주간 동안 살아가는데 필요한 당신의 말씀을 우리가 자세를 가다듬고 겸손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집중하며 정, 경청케 하셔서 그 말씀을 우리의 심령 속에 새겨주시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주님께서 이처럼 온 격식과 예의를 다해 제자들에게 말씀코자 하신 내용은 대체 무엇입니까? 여러분, 오늘 본문 십이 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 저희 발을 씻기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저에게 이르시되, 같이 합니다. 시작. 자, 돌리시면 나올 거예요. 한번, 한번 더 넘기시면. 시작. 내가 너에게 행한 것을 너에게 아느냐?
내가 너희에게 권하는 선생이 되어.
주님께서 조금 전 베드로의 발을 씻기시면서 베드로와 여러 말을 주고받으셨어요. 그러나 여러분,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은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이 아닙니다. 실제 모든 제자에게 하셨던 말씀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제자들에게 당신께 말씀하신 것을 알고 있느냐고 묻지 않으시고 내가 행한, 주님께서 행하신 것 바로 그것을 알고 있느냐고 묻고 계세요. 그리고 주님께서 계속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십삼 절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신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겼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기는 것이 옳으니라. 다시 말씀드리면 이 말씀의 뜻은 선생이요 스승이신 주님께서 발을 씻긴 제자들이 삼삼오오 모여 앉아 그 발 씻김의 의미와 이유를 규명하는 것만으로 그친다면 그것은 결코 옳은 일이 아닐 것입니다. 그 의미와 뜻을 이제 알았다면 서로의 발을 씻겨주는 것이 옳은 일이라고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분명하게 단언하고 말씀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십오 절의 말씀에 보시면 내가 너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여 본을 보였노라. 주님께서 이제 십자가를 목전에 두고 계셨습니다. 옷깃을 다시 여미시며 격식과 예의를 다해 제자들에게 강조하고 하신 마지막 말씀은 나를 본받아 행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아무렇게나 마음 내키는 대로 행하라는 것이 아니고 주님께서 보여주신 본, 주님께서 행하신 본을 따라 행하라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발을 씻겨준 것처럼 너희도 행하라고 강조하고 계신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왜 발을 씻겨줘야 하죠? 원인을 분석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머물지 말고 의미를 규명에 그치지 말고 말의 논박으로 그치지 말고 주님을 본받아 무릎을 꿇고 몸을 숙이고 손을 내밀어 주님께서 행하셨던 그대로 행하라. 그렇게 간절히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왜 주님은 제자들과의 그 귀중한 마지막 밤을 이처럼 행하라는 말씀으로 마무리하고 계십니까? 그것은 주님은 그것이 바로 믿음, 그것만이 참된 믿음이기 때문에 여러분, 믿음은 주님을 믿는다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걸어가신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사신 삶을 본받아 사는 것입니다. 그렇게 주님을 본받는 행함이 없는, 행함이 배제된 믿음은 참된 믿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신 후 마리아와 요셉이 동침하여 난 아들이 애가 있죠? 누구죠? 아세요? 몰라요, 동생? 야고보. <laughs> 야고보, 야고보잖아요. <laughs> 야고보. 족보상 예수님의 동생이잖아요. 예수님과 함께 자라나고 생활하면서 누구보다도 예수님으로부터 더 많은 영향을 받았을 거예요. 그래서 예루살렘의 초대 교회 지도자로서 존경받았던 야고보 사도는 야고보서 이 장 십사 절 이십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새 번역, 번역인데 한번 같이 읽을게요. 시작.
나의 형제 자매 여러분, 사람이 믿음이 있다고 말하면서도 행함이 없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런 믿음이 그를 구원할 수 있겠습니까?
어떤 형제나 자매가 말고 날 먹을 것조차 저는
가운데 누가 그들에게
평안히 가서 먹을 평안히 하고
배부르게 먹으라고 말만 하고 몸에 필요한 것을 주지 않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믿음의 행함이 따르지 않으면 그 자체만으로는 죽은 것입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너에게는 믿음이 있고 나에게는 행함이 있다. 행함이 없는 너의 믿음을 나에게 보여라. 그러면 나는 행함으로 나의 믿음을 너에게 보이겠다. 나는 하나님의 한 분이심을 믿고 있다. 그것은 잘하는 일이다. 그런데 귀신들도 그렇게 믿고 떱니다. 아, 어리석은, 어리석은 사람이여, 당신은 행함이 없는 믿음은 쓸모가 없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참으로 제자들에게 마지막 순간까지 예의를 갖추시고 행하라 당부하시던 예수님의 동생다운 말이 아닙니까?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행함이 없는 믿음은 아무 쓸모가 없다라는 사실을. 그것은 시간 낭비요, 인생의 낭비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종이 상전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니 너희가 이것을 행하고 알, 행, 알고 행하면 복이 있느니라. 그 마지막 귀중한 순간에 불필요한 일이라면 예수님께서 친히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겠습니까? 무익한 일이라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당신을 본받아 행하라고 말씀하셨겠습니까? 우리의 주인이시오 목자장이신 주님께서 행하라신 일이라면 그것은 값지고 값진 일임이 분명한 것입니다. 따라서 주님의 종이요 제자요 그분의 보내심을 받은 저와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본받아 살아가는 것보다 더 복된 삶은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주님께서 몸소 본을, 본을 보이시고 우리로 하여금 주님을 따라 행하라 그렇게 명하신 것, 곧 서로, 사, 서로 발을 씻겨주라는 것은 여러분 구체적으로 무엇을 행하라는 것일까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예수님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신발은 거의 다 샌들이었어요. 길을 걸으면 거기는 광야 아닙니까? 전부 다 흙길 아닙니까? 발에 먼지로 다 더러워지기 쉬웠어요. 따라서 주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본은 서로의 허물을 덮으라는 거예요. 취함을 덮으라는 거예요. 씻어주고 가려주라는 거예요. 또 하나, 먼 길을 걸으면 발이 제일 피곤하지 않습니까? 그때 시원한 물로 발을 씻기면 정신이 맑아집니다. 그렇게 세상의 발을 상대의 발을 씻겨준다는 것은 삶에 지치고 피곤한 사람을 위로하고 격려해 주라는 거예요. 또 깊은 의미로서 신학적으로는 세례와 관하여 회개를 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든 상대의 발을 씻겨주기 위해서는 상대의 발 아래 무릎을 꿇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사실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종의 마음의 자세를 갖지 않고는 절대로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주님을 본받아 서로 발을 씻겨주라는 것은 이처럼 상대를 우러러 섬기는 삶을 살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어느 누구나 자기 중심적으로 자기 마음대로 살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세상은 어찌하든 높아지려고 합니다. 세상은 어찌하든 더 가지려고 합니다. 더 많은 것을 소유하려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그들이 하는 것이 뭡니까? 사람을 지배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을 발 아래 무릎을 꿇는 마음으로 그를 섬기며 산다는 것은 절대로 할 수 없어요. 그런데 주님께서 그처럼 사는 삶이 복된 삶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도대체 어떻게 그런 삶이 복된 삶일 수 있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겸손히 사람을 섬기기에 타인의 발 아래 무릎을 꿇을 때 우리의 발 아래서 무릎을 꿇으시고 우리의 발을 씻겨주고 계시는 우리 주님을 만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겸손히 낮고 낮은 마음으로 누군가를 섬길 때 주님께서는 우리를 도구 삼아 그 사람을 변화시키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다는 아닙니다. 주님께서도 열두 제자의 발을 씻겨주셨지만 그중 한 사람 누구입니까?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배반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사람의 발을 씻겨주는 섬김을 살한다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 가운데에는 우리에게 참담한 배신감을 되돌려준 사람도 있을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실망하거나 절망할 필요는 없어요. 여러분, 그 결과는, 열매는 주님께 맡기면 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겸손히 사람의 발을 씻겨주는 섬김의 삶을 살 때, 내가 무릎을 꿇고 낮을, 낮고 낮을 때, 그 낮고 낮은 곳에서 나는 언제나 주님을 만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주님을 만나는 것은 절대로 사람의 머리 위가 아닙니다. 언제나 사람의 발 아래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직 그곳, 그곳에서만 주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곳에서 나를 사랑하신 그분의 사랑을 확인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곳에서 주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행한 대로 행하라. 초등학교 오 학년 학생이 있는데 학교 담임 선생님이 어느 날 특이한 숙제를 내주었다는 거예요. 크리스찬인 그 선생님이 내준 숙제는 집에 가서 부모님의 발을 씻어 드린 다음 느낀 점을 학교에 와서 발표하라는 거예요. 초등학생 아들이 집에 와서 목욕탕에 의자를 갖다 놓고 대야물을 떠놓고 엄마를 이제 오라고 해서 앉혀놓고 엄마 발 아래 무릎을 꿇고 엄마의 발을 씻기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장난스럽게 시작하던 아들의 얼굴이 시간이 흐르면서 말 못할 감동의 빛이 서리기 시작합니다. 아이에게 발을 내낀, 내맡긴 엄마의 눈에는 이슬이 맺힙니다. 이윽고 엄마의 발을 수건으로 닦으며 아들이 말합니다. 엄마, 제가 예수님이 된 것 같아요. 그 아이는 그날 엄마의 발 아래서 예수님을 느끼고 만난 것입니다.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제가 신학교 때 전 노 어, 교수님이 계셨어요. 은퇴하시고 이제 후학들을 위해서 하신데, 근데 종종 어, 목회하셨던 일을 말씀해 주셨는데 그때 제일 기억나는 게 있었어요. 교수님이 어렸을 때 신학교 때 목회하실 때 일을 들려 전도사시죠. 그 목사님이 어렸을 때죠. 학, 교회 학생들을 이 년 정도 봉사하실 때 있었던 일을 말씀하신 적이 있어요. 당신이 가르치던 학생들이 대부분 가난한 사람, 아, 가난한 집안의 아이들이 많았답니다. 신방에 가보면 대개 단칸방에 사는데 제대로 세수할 공간도 없는 사람 곳이 허다했대요. 여름방학이 되어 여름 성경학교가 열렸습니다. 마지막 밤 결단의 시간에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주님을 본받아 이른바 세속지를 세족식을 거행했답니다. 교육관에 불을 끈 다음 촛불을 켜놓고 담당 장로님, 권사님, 부장 집사님, 그리고 당시 전도사님이었던 교수님, 차례로 들어오는 아이들을 의자에 앉혀놓고 그 아래에서 발을 씻기기 시작했대요. 처음에는 킥킥대며 들어온 아이들도 일단 발을 씻겨 주고 나면 모두 엄숙한 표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가난한 집 아이들이 선뜻 발을 내놓지 못했대요. 왜냐하면 평소에 자주 발을 씻지 수 없기 때문에 더럽고 냄새도 나고 때도 많은 연유에서 전도사님은 그 아이들의 발을 대어놓고는 정성스럽게 때를 밀어주셨대요. 킥킥대던 아이들이 그때마다 그 가난한 아이들이 한결같이 흐느껴 울었다는 것입니다. 발을 씻기는 전도사님 손등으로 아이들의 뜨거운 눈물이 뚝뚝 떨어져, 떨어지더래요. 전도사님도 우셨대요. 발을 씻기신 다음에는 아이들을 가슴에 꼭 끌어안고 함께 기도하며 축복해 주었다는 것입니다. 아직도 교수님은 아이들의 뜨거운 눈물, 뜨거운 숨결, 그 뜨거운 가슴을 잊지 못한다는 거예요. 이제 세월이 흘러 아이들의 이름도 얼굴도 다 잊어버리셨지만 그러나 아무리 세월이 흘러도 한 가지만은 잊지 못하신다고. 그날 그 아이들의 발 아래서 만난 주님을, 그곳에서 한 주님께서 보여주신 그 감동의 역사를 잊지 못한다고 말씀하셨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주님으로서 격식을 갖추시고 스승의 예를 다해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에게 간곡히 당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십삼 장 십사 절 십오 절 같이 읽습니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겼으니 너희도 서로의 발을 씻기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본을 보였노라. 오늘 주님이 하신 이 말씀을 붙들고 섬김을 행하는 사람은 정녕 복이 임할 것입니다. 가장 낮은 곳에 있는 그 사람을 날마다 주님의 감동과 역사하심 속에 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들고 받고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주님이 행하신 것처럼 행함으로 주님이 주시는 날마다 주님을 만나는 놀라운 은혜가 날마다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